우리가 힘든 그 하루, 그리고 두려운 그 밤, 그 온 종일, 온 밤 동안 하나님은 바로 그때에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시는 분임을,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는 분임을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78편 저희가 14절에 있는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낮에는 구름으로 온 밤에는 화광으로 인도하셨으며. 네, 우리는 이 말씀을 딱 들으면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부터 어떻게 가나안까지 인도하셨는지를 저희가 역사를 마치 영화를 보는 것처럼 저희가 잘 이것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저께도 저희가 하나님께서 애굽 땅 소안들에서 기이한 일을 행하셨던 하나님의 역사를 저희가 살펴보았어요. 그래서 열 재앙을 내리시고 그리고 이제 홍해를 가르시는 그러한 역사를 저희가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애굽에서 그들이 인도함을 받고 이제 그들이 가나안으로 가는 그 모든 여정 가운데 오늘 이 아삽은 지금 독자들로 하여금, 그 당시에는 이스라엘 백성들, 또 오늘 우리에게는 무엇을 지금 기억하기를 원하냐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여정을 그렇게 인도하셨다는 것을 말씀하면서 낮에는 구름으로 온 밤에는 화광으로 인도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이제 출애굽기 7장부터 쭉 나오는 그런 말씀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재앙 이야기부터 해서 그들이 어떻게 애굽에서 나오게 되었는지를 쭉 얘기하면서 마침내 그들이 홍해를 건너고 그리고 가나안으로 가는 여정 가운데서 하나님이 여기 이제 출애굽기 우리 13장에 있는 말씀 잠깐 좀 보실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는 그 모든 일부터 무슨 일이 여기 있었는지를 여기 여러분이 보시게 됩니다. 출애굽기 13장 21절 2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 행하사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에게 비치사 주야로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네, 이게 이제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당신의 백성을 어떤 마음으로 돌보시는지를 여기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과 또 밤에는 불 기둥으로 백성들과 떠나지 아니하시고 항상 함께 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네. 그래서 21절 다시 보면 그들 앞에 행하사, 네.
앞서 행하시고 뒤에서 받쳐주시고 그렇게. 이 이야기는 뭘 말해주냐면 오늘 이 시편 78편 14절에서 낮에는 구름으로 온 밤에는 화광으로 인도하셨으며 라는 이 말씀을 저희가 보면서 하나님은 애굽에서부터 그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쭉 해오셨다는 것을 여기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들을 애굽에서 꺼내신 다음에 버려두지 않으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여러분 인도하셨다고 하는 이 말씀은 제가 문법적인 거 하나 이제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건 이제 여러분 과거형이지 않습니까? 이미 인도하신 과거잖아요. 오늘 우리가 볼 때는. 그런데 이 글을 쓰고 있는 이 아삽에게 있어서도 이미 과거에 일어난 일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그가 쓴 그 문법 형태를 보면 물론 결과적으로는 해석은 당연히 과거로 하는 것이죠. 그렇죠? 뭐 과거 일인데 미래로 얘기할 수는 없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가 쓴 그 문법의 형태는 뭐냐면 미완료형 시제를 쓰고 있다는 것이에요. imperfect라고 하는데 perfect는 이제 완료 시제고 imperfect는 아직 완료되지 않은 것을 말하는 것이에요. 그럼 이게 뭘 말해주냐면 아삽이 이렇게 낮에는 구름으로 온 밤에는 화광으로 인도하셨다고 이렇게 기록을 할 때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여러분 그 쓰인 표현들 하나하나, 그 문법에 쓰인 그런 모양 하나하나가 그냥 우리가 스쳐 지나갈 일이 아니에요. 이미 과거에 일어난 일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이 아삽이 이 말씀을 전하고 있는 이때, 이 백성들에게 들으라 라고 말씀하면서 전하는 이때에는 앞으로 계속될 아직 끝나지 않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표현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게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여기 이제 53절에도 보면 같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를 안전히 인도하시니 저희는 두려움이 없었으나 저희 원수는 바다에 엄몰되었도다. 여러분 지금 이거 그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하나님은 저희를 안전히 인도하시는데 저희는 두려움이 없었다 그랬어요. 사실 여러분 얼마나 두려워했습니까? 그렇죠? 앞에는 홍해가, 뒤에는 죽이려고 하는 군대가, 일개 뭐 각계 전투도 아니고 뭐 그룹으로 오는 것도 아니고 군대가 이 말을 타고 이 기병들이 말이죠. 창과 칼을 들고 쫓아오는 것이에요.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저희는 두려움이 없었다라고 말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그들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셨기 때문임을 저희는 잘 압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미 그때부터 하나님께서는 이 기둥으로 그들을 또 지켜주시는 모습을 봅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들은 두려움이 없었어요. 그들은 구원을 받았어요. 그러나 저희 원수는 바다에 엄몰되었다 그랬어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를 침례의 경험을 통해서 건너는 놀라운 구원의 경험을 하지만 원수들은 똑같은 바다에 들어왔어도 그들은 거기서 장사되는, 거기서 엄몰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에요. 그 다음에 이 화강으로 이렇게 인도하셨다라고 할 때 이 인도하심은 여러분 시편 23편 이 3절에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시편 23편 3절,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그랬어요. 여러분, 이게 지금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물론 뭐 똑같은 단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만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게 사망의 골짜기와 같은 것이었어요. 그렇죠? 우리도 아마 그 자리에 있었으면 똑같은 그런 두려움과 속상함과 이 좌절 그리고 원망이 아마 터져 나왔을 것이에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였습니다. 그곳은. 가만히 놔뒀으면 그들은 죽었어요. 어디 피할 길이 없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은 무슨 길이라고요? 의의 길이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볼 때는 그것은 더 이상 길이 없어요. 방법이 없어요. 도무지 헤어나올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상황에서 길을 내시는데 그분이 길을 내시는 그 길은 바로 의의 길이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 놀랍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이기 때문에 그 길은 의의 길인 것이에요. 우리는 때때로 우리의 길을 고집합니다. 이 방법이 더 내 판단에는 옳아 보여요. 나는 이 분야에서 수십 년 내가 전문직으로 일했어요. 마치 베드로의 경우처럼 말이죠. 그런데 목수이신 예수님이 저쪽에 그물을 던져라 그랬더니 고기들이 잡혔다 그랬어요, 여러분. 이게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의의 길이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고통 가운데 있지만 그 깊은 바다의 그런 경험을 하게 되지만 그 길이 바로 바로 그 순간이 의를 경험하는 그런 것이라 이것입니다, 여러분. 아, 참 얼마나 아름다운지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인도한다라고 하는 것은 억지로 그리고 마지못해 하는 그런 인도하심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하는 그런 인도하심이라고 하는 걸 또 그 쓰인 그 문법을 통해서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어요. 그 일이 이루어지도록 힘을 썼다는 것이에요. 네. 하나님의 그 의지, 하나님의 그 당신의 자녀들을 향한 마음을 여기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렇게 인도하셨는데 무엇으로 인도하셨다고요? 네, 낮에는 구름으로, 그리고 온 밤에는 화광으로. 여러분, 우리는 여러 시간을 통해서 살펴봤어요. 그 사막 기후, 그 광야에선 여러분, 낮에 만약에 그늘이 없으면 죽을 수도 있어요. 그 요나의 경험을 저희가 잘 알지 않습니까? 그렇죠? 잠깐 자기를 덮었던 그 식물이 없어지니까 죽을 것 같이 그렇게 하나님께 원망을 했어요. 나 죽겠다 이것이에요. 뜨거워 죽겠다는 것이죠. 단지 그냥 더운 게 아니라 그렇게 사람을 죽일 수도 있을 그런 뜨거운 그 광야입니다. 그런데 낮에는 구름으로. 그래서 뭐 제가 예전에 살았던 그 콜로라도만 해도 그 낮에는 굉장히 또 덥거든요. 햇빛이 많기 때문에 뭐 1년 중에 300일 이상이 이제 햇빛이 있는 곳인데, 그렇죠? 그런데 신기하게도 그늘에만 들어가면 시원해요. 한여름에도 말이죠. 근데 여러분, 이 광야에서의 그 더위와 이 그 더위를 가려주는 구름의 그 역할은 그건 상상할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마디로 살 수 있었다는 것이죠. 구름 기둥으로 다 가려주시고, 그리고 이 화광으로, 밤에는 이제 화광으로 인도하셨다는데, 여러분, 화광이라는 이 말 자체는 light of fire예요. 불의 빛입니다. 그냥 다른 곳에는 다 불기둥이다 그렇게 이제 표현했습니다만, 여기선 특별히 아삽이 아주 정확한 표현을 하고 있어요. 화광. 그냥 단지 불만이 아니라 불의 빛이라고 하는 그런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그 빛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이 빛이 바로 창세기 1장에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할 때 바로 그 빛입니다, 여러분. 이 시편 기자들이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라고 할 때 바로 그 빛입니다. 단순한 그 태양빛이 아니라 하나님의 빛이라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영광, 하나님의 그 존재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임재에서 나오는 빛, 그 오르라고 하는 것. 그분의 그 한마디로 빛의 소스, 우리가 살 수 있는 그 원천이신 하나님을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따뜻하기도 하고 또 어두움을 밝혀주기도 하는 그 불의 특별히 그 빛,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하는 것을 이 화광이라고 하는 단어 속에서도 우리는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온종일, 그 온종일은 얼마나 피곤한 온종일입니까, 여러분? 그렇죠? 하루 종일 걸어야 되고 그 뜨거운 사막길을. 그런데 구름으로 또 다 가려주셔서 비록 힘은 들지만 그렇게 걸어갈 수 있게, 행진할 수 있게 도와주셨고, 그리고 화광은 여기 보니까 온 밤이다 그랬어요. 온 밤에는, 여러분, 온 밤은 어떤 밤입니까? 만약에 이 화광이 아니었다면 그들은 그 추위 속에서 죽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화광으로 지켜주시지 않으면 맹수들이 많이 출몰하는 지역이기 때문에 그들은 안전을 보장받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화광으로, 그 따뜻한 불빛으로 그렇게 데펴주시고, 특별히 그 빛으로, 그 빛은 바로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 밤새도록 그들을 이렇게 끌어안으시는 그런 모습을 제가 여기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두움과 또 두려움, 맹수, 또 추위, 이런 모든 그 온 밤 동안 그들이 쉬는 동안 하나님은 밤새도록 그들을 지켜주시고, 또 다른 이야기입니다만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봤습니다만 밤새도록 또 먹을 걸 준비하셔요. 그렇죠. 이 새벽에 내릴, 이 밤새도록 내릴 그 만나를 위해서 또 준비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낮에는 구름으로 온 밤에는 화광으로 인도하셨다고 하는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또 이렇게 새롭게, 그리고 또 참 너무나 은혜롭게 또 그 말씀이 다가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그 임재하신 모습, 그 백성을 사랑하시는 그 마음을 여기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13장 21절에 아까 우리가 잠깐 봤습니다만 다시 한번 보면 출애굽기 13장 21절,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 행하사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에게 비추사 주야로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그래서 그들과 함께 하셨던 그런 하나님. 그리고 여러분, 이 시편 13편 2절에 보면 내가 나의 영혼에 경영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여기 이제 종일토록이라고 하는 말이 낮에는 이란 말과 이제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말은 뭐냐면 그 낮 동안에, 그 낮이라고 해서 편안하고 즐거운 그런 하루만이 아닌, 여기 시편 13편엔 특별히 이 다윗이 쫓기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그 쫓기는 가운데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런 가운데 근심하는, 그 온종일 근심했다고 하는 그 바로 온종일, 종일토록 바로 그 종일토록 하나님은 구름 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셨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미가서 7장 8절에 보면 나의 대적이여 나로 인하여 기뻐하지 말지어다. 나는 엎드러질지라도 일어날 것이요 어두운 데 앉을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이미로다. 예, 여러분 바로 이런 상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온 밤에는 이라고 할 때 그 온 밤은 두려운 밤이었어요. 여기 이제 미가서에서도 비록 엎드러질지라도 그리고 어두운 데 앉을지라도 일어날 것이고 하나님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이기 때문에, 나의 생명이 되실 것이기 때문에 이 모든 어려움들을 이겨낼 것이다 라는 그런 놀라운 말씀을 여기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두움 가운데 하나님이 빛이 되심을 말하고 있어요. 이게 바로 온 밤에는 화광으로 인도하셨다고 하는 그 말씀의 의미인 것입니다. 같은 의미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우리가 힘든 그 하루, 그리고 두려운 그 밤, 그 온 종일, 온 밤 동안 하나님은 바로 그때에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시는 분임을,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는 분임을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힘든 시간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죠? 오늘 또 하루 종일 우리 각자는 또 어떤 형태로든 다 일을 해야 돼요. 힘듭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그 온 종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잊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온 밤 동안 우리의 두려운 시간들, 그리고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시간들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소스가 되시고 힘이 되시고 용기가 되시고 우리의 생명이 되신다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는 가운데 따뜻하신 그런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오늘 우리를 하루 종일 감쌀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실까요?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이렇게 밤과 낮 동안에 우리의 삶과 또 우리의 모든 하는 일 가운데 주께서 떠나지 아니하시고 때로는 구름 기둥으로 때로는 화광으로 그렇게 인도하시는 주님의 모습과 그 인자하심을, 그 은총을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그런 똑같은 하나님의 역사를, 인자하심을 오늘도 경험하기를 원하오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와 동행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모든 통행하는 길에 안전함을 주시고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지켜주시고 또 주님을 우리가 사모하는 하루가 되도록 도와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